오늘 말씀은 창세기 37장 말씀입니다. 요셉과 형제들이라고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1절에 야곱이 가나안 땅, 아버지 이삭이 거류하던 지내던 땅에 살았습니다. 그 약속의 땅에 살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것 같지만 그 이후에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요셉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야곱의 족보가 요셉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평안할 것 같던 약속의 땅에서 요셉과 그의 형제들의 갈등이 시작합니다. 요셉이 17세 소년 고1 정도의 나이입니다. 아직 철이 없는 나이죠. 요셉이 그 나이 때에 혼자서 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셨고 다른 어머니들 그리고 형제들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그 노력의 방법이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이르는 겁니다. 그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근데 그 이후에 아버지가 잘못됐다고 가르친 것이 없고 그냥 묵인합니다. 방관하죠. 그랬더니 그 잘못을 말하고 그리고 또 고자질하는 것 때문에 나중에 형들의 미움을 삽니다. 야곱의 요셉을 더 사랑하는 것 때문에 갈등이 생깁니다. 야곱과 에서는 리브가 그리고 이삭 아버지 아래에서 형제 간의 우애보다는 편애하는 것을 보고 자랐습니다. 이삭은 에서를, 리브가는 야곱을. 그랬더니 자녀들의 미래가 갈등이 있었고 가정이 깨졌지요. 서로 못 보고 살았습니다. 부모들의 자녀 교육 그리고 가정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 야곱이 편애했던 것이 요셉을 편애했지요. 보고 자란 것이 편애하는 방법이니까 그렇게 한 것입니다. 요셉을 다 사랑하니까 미움이 있었고 또 요셉은 아직 철이 없을 때입니다. 꿈을 꿉니다. 구약시대 때 하나님의 사람의 표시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꿈을 꾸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요셉은 아직 철이 없어서 자랑을 합니다.
10대는 우쭐거리고 자기만 가지고 있는 것이 있으면 절제할 수 없지요. 자랑을 하지요. 요셉이 아직 하나님을 만나기 전, 훈련받기 전이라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랑을 하지요. 그랬더니 형들이 다시 시기를 합니다. 더욱 미워합니다. 채색의 옷을 입고 자랑하는 것도 있는데 꿈을 꾸었는데 형들이 내 단에 절을 하더라. 또 어머니 아버지 해와 그리고 달이 11별이 내게 절하더라. 그 말은 너가 우리보다 더 위에 있어서 우리가 너를 섬긴다는 것이냐 라고 하면서 싫어합니다. 그러나 꿈의 아버지 야곱이 베델에서 꿈을 꾸었고 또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그 꿈을 꾸었듯이 그 꿈의 아버지는 이 아들의 꿈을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간직해 둡니다. 1절부터 11절까지 제가 묵상하면서 부모들의 교육, 자녀들에 대한 교육, 차별보다는 이 차별을 하게 되고 편애를 하게 되면 사회생활과 가정생활에 왕따가 있습니다. 잘 적응을 못하죠. 각각의 자녀들의 장점을 알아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하면서 키워가는 것, 그것이 형제간의 우애와 화목, 신뢰를 가지게 하는구나. 각자 다릅니다. 제자반 안에서도 고유한 특성이 있고 잘할 수 있는 것들이 다 다릅니다. 그런 점들을 보려고 노력하는 것, 그러면서 신앙을 키워주는 것, 우리의 부모의 지혜인 줄 압니다. 12절부터 보니까 형들이 세겜에서 양떼를 칩니다. 그랬더니 야곱이 다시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바뀌어서 요셉에게 세겜에 가서 형들을 보라고 합니다. 세겜 땅은 디나라는 고명딸이 수치를 당하였고 그 형제들이 피부름이 있었던 곳입니다. 근데 왜 세겜으로 가서 양떼를 다시 쳤을까? 또 요셉을 보내서 그곳을 보라고 할까? 저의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여건이나 환경이 좋았던 시절, 또 나의 옛 습관을 끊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의 죄성이나 또 그 죄와 유혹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 옛 모습, 옛 습관이 내가 조금이라도 해이해지면 다시 나오게 됩니다.
내가 새 사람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데 날마다 기도하고 말씀으로 묵상하며 새롭게 되려고 노력해야 이것을 유지할 수 있겠구나. 깨어 있어야겠구나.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그런데 제가 깨달은 것은 내가 안 하려고 해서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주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나의 약함을 알기 때문에 주님 도와주옵소서. 더욱더 예배 자리에 있게 하시고 성전 중심의 생활이 되게 하소서 하는 기도가 나왔습니다. 또 우리 제자반이 얼마나 중요한지 각각이 놓고 보면 너무 약한 존재이고 혼자서는 유혹을 깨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제자반 안에서 신앙생활을 격려하고 돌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믿음의 친구들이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믿음을 세워가는 방법임을 다시 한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요셉이 헤브론에서 세겜으로 갔습니다. 한 80km 떨어져 있지요. 그런데 형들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단으로 갔다고 듣습니다. 한 20km 정도 떨어졌는데 헤브론에서 도단까지 가기 위해서는 5일 걸려서 가야 합니다. 어두움도 거쳤을 거고 사막의 두려움도 지났을 것입니다. 혼자 자고 혼자 일어나서 걸어야 했죠. 근데 그렇게 길을 걸어서 갔는데 형들이 요셉을 보고 환영하기보다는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평소에 세겜에서 양을 쳤던 형들, 예전의 습관들, 또 예전의 마음, 악한 마음, 피부림이 났던 그 마음이 계속 있었을 것입니다. 그 형들의 마음에 요셉을 평소에 죽이고 싶었던 마음이 나오고 그 죽이고 싶었고 또 거짓의 마음이 있습니다. 아버지에게 우리 동생이 짐승에 잡아먹혔다 하자. 거짓말을 잘 하지요. 형제 사랑이 없습니다. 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함도 없습니다. 또 아버지를 속이려고 합니다. 믿음의 아버지 야곱, 그 아버지의 자녀들의 마음에서 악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을 자녀들에게 내려주고 전수하고 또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것, 그것이 자녀들의 삶을 인도하고 새롭게 되는 방법입니다. 어렵지요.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노력할 것은 우리의 믿음이 자녀들에게, 말씀을 묵상함이 자녀들에게, 중보 기도가 우리 자녀들에게 흘러내려가도록 매일매일 노력해야 될 줄 압니다. 주님의 손길, 주님의 도우심이 우리 자녀들에게 함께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20절에 보면 하나님의 섭리를 시험합니다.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다. 교만의 마음이지요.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믿을 뿐이고 우리가 순종할 뿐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22절부터 보면 루벤이 나옵니다. 루벤이 요셉을 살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덩이에 넣어두지요. 25절을 보니까 형제들이 음식을 먹다가 이스마엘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을 봅니다. 다시 한번 형제들의 갈등의 아픔을 제가 느낍니다. 자기 막내 동생을 구덩이에 두고 음식이 넘어갔을까? 애정이 없고 미움만 있습니다. 가정의 비극입니다. 형제들 간의 우애, 형제들 간의 사랑, 동고동락하면서 함께 고통을 이기고 함께 도와주고 살아가는 방법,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길입니다. 화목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다가 나옵니다. 유다가 형제들에게 설득을 하죠. 요셉을 우리의 동생이고 살려야 한다고. 그런데 형제들이 청종합니다. 오늘 말씀이 야곱의 족보이다 라고 나왔지만 마태복음 1장 1절에 예수님의 족보는 야곱에서 유다로 이어집니다. 왜 유다로 이어졌을까? 제가 여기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창세기 49장에도 유다에 대한 축복이 아주 좋은 축복이 나옵니다. 근데 유다의 마음에 긍휼의 마음이 있었고 보니까 영적인 리더십이 있었습니다. 형제들이 그 미움이 사라지고 그 말을 청종한 거죠. 평화를 사랑합니다. 또 화목합니다. 목숨을 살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이런 특징을 오늘 여기서 발견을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살리는 사람이구나. 나의 세상적인 마음, 악한 마음, 미워하는 마음을 누르고 사람의 목숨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영혼의 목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영혼을 살리는 사람을 하나님께 쓰심을 다시 한번 믿게 됩니다. 여기서 28절에 은 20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우연히 유다인 거예요. 은 30냥에 예수님을 판 것도 유다이고 또 은 20에 팔았지만 요셉을 살리는 것도 유다였습니다. 선택의 중요함. 내가 내 마음을 하나님 중심으로 사람을 살리는 내 마음을 쓰느냐, 아니면 내 마음을 사람을 미워하고 죄성으로 따라가느냐. 도전이구나. 우리의 삶에 오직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나에게 임해야 내가 살리는 사람이 될 수 있고 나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향할 수 있는 것을 깨달아 봅니다. 근데 요셉을 팔고 나서 아버지에게 와서 거짓말을 고합니다. 악한 짐승이 잡아먹었고 그 다음에 요셉이 찢겼다라고. 야곱의 인생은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 속이는 인생이었습니다. 그 속이는 인생이 이 아들들에게 속임을 당합니다. 우리가 심는 것, 무엇을 심고 있는가? 사랑을 심으면 사랑의 열매가 있다는 것. 그리고 선함을 심으면 선함의 열매가 있다는 것. 근데 제가 더욱더 깨달은 것은, 묵상한 것은, 아버지의 DNA, 어머니의 DNA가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내려가는구나. 내가 우상을 섬겼던 마음, 내가 세상을 쫓았고 나쁜 습관, 내 대에 끊어야 되겠구나. 가계의 저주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확실히 믿음으로 그 피로 내가 그것을 끊어야만이 내 자녀에게 안전해지는구나. 또 내가 전도한 영혼의 자녀에게 전해지지 않는구나. 영향이 가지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노력할 것은, 힘쓸 것은 오늘 내 대에, 나의 오늘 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에게 나쁜 습관, 죄성이 깨어지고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여기 야곱이 얼마나 슬퍼하냐면 스올로, 지옥으로 내려가서 내가 아들에게 가리라. 그리고 웁니다. 자식을 잃은 부모의 심정. 부모와 자녀 서로 있을 때 잘해야 되겠다. 후회함이 없어야 되겠다. 또 목자와 양의 관계를 생각해 봅니다. 영의 자식이죠. 서로가 서로를 잃지 않아야 하는 것. 또 제자반 리더와 제자반원이 서로를 잃지 않아야 되겠다. 정말 나에게 맡겨주셨을 때 이 사명을 감당하고 세우는 일에 힘써야 되겠다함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마지막에서 요셉이 분명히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신다는 꿈을 꾸었는데 그 이후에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야곱의 인생부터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베델의 약속이 있었고 축복이 있었지만 늘 가족 간의 불화, 갈등, 자녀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형과 원만하지 않았고 나중에는 아내와 아내들끼리 갈등이 있었고 디나가 폭행을 당하고 라헬이 죽음에 이르고 또 나중에는 르우벤과 또 첩이었던 빌하가 통간을 하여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요셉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다고 꿈을 꾸었지만 노예로 팔려가는 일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축복이 그냥 좋은 일 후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거치고 내가 깨어져야 하나님을 만나는 그 과정을 거쳐야만이 있는구나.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과정, 고난을 통과해야 되는구나. 내 자랑과 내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하며 주만 바라보고 순종하는 과정, 훈련의 과정이 정금 같은 내 믿음을 갖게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내 앞에 고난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이 있는데 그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인물, 성경의 축복의 약속을 하신 것을 그것을 확실히 믿고 그것을 분명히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믿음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철부지 요셉을 왜 선택하셨을까? 야곱을, 이렇게 어려움이 많았던 야곱을 왜 선택하셨을까? 완벽한 성격이 아니었지요. 그러나 두 인생에는 끈기가 있었고 역경을 이길 의지가 있었습니다. 성실함이 있었고 외로움을 견뎌냈습니다. 환경과 처지를 믿음으로 바꿀 의지가 있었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이었습니다. 39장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이 요셉의 인생입니다. 형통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다짐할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인생, 그것이 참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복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연약하고 내가 단점이 많을지라도, 내가 야곱과 요셉과 같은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부지런히 단련시켜서 복의 사람으로 분명히 만드신 줄 믿습니다. 또 귀한 사람일수록 더 강한 훈련이 있습니다. 믿음의 성숙을 위함입니다. 오늘 37장의 말씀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나의 하나님을 만난 그 복을 자녀들에게 물려줄까? 나의 오이쿠스들에게 전해줄까? 또 가정의 평화와 가정의 화목을 위해서 어떻게 자녀를 키워야 할까? 또 나에게 고난이 주어진 것, 그것을 어떻게 나의 기쁨으로 기쁘게 받고 이 훈련을 이겨낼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나의 죄성과 약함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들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선교사의 훈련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심, 생명을 구하면 나에게 천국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간다는 그 소망을 붙들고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